이거를 한 세 번 당기고, 그러면 가스가 이렇게 돌아요. 그 다음에 이걸 내리고, 그 다음에 이제 시동 걸면 돼.
이것도 내가 동그랗게 했었는데 이렇게.
이것도 키가 너무 커? 이제 코만도가 누군지 알아?
저런 스타일 별로 안 좋아. 난 동그란 거 좋아.
이제 코만도 알아? 코만도?
몰라?
코만도를 몰라?
응.
람보는 알지?
응.
람보보다 코만도가 더 멋있어. 아놀드 슈왈츠제네거 옛날에 머리 이렇게 깍두기 머리로 해서 옛날 군대에서는 다 무조건 코만도 스타일이었어.
음.
90년대엔.
아, 괜찮아. 레고 스타일인가?
코만도 스타일?
아니?
코만도 안 좋아해?
좀 동그랗게.
이거는 다 뽑아 내버려야 되고, 자, 절로 가자. 이거는 못난이 됐네, 못난이.
여기 이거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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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그랗게 깎으면 돼.
이거 밑에 돌멩이가 있어가지고
아, 여기 뭐. 여기 뭐. 오빠!
이런 거는 손으로 이게 가지치기 잘하지?
응.
오빠 군대 있었을 때, 어?
응.
행정보관이 왜 제대로 안 시키려고 했는지 알겠어?
누가?
어?
누가 제대로 안 시켰어?
행복관이 나 제대로 안 시키려고 그랬어.
행복한.
어.
너무 생소하다.
일 잘한다고. 이거 봐, 씨. 남들 전기톱으로 하는 걸 손으로 해버리네.
좀 쉬어야지.
왜?
누구?
갈색 점 있지?
응.
쑥 들이대봐. 저게 fungus라고 질병이야.
아.
얘는 죽은 거야.
음.
그래서 이거는 오빠 또 백두산부대 수색대 출신이잖아. 응? 이 백두산부대 수색대 출신은 우선 삽질에 대해서 자부심부터가 다르다.
나왔다. 와우. 와우.
예, 우리 백두산 부대 수색대는 이 정도는 한 정도 깎고도 할 수 있어.
오! 오! 뜯어지는 소리.
응?
뿌리가 뜯어지는 소리. 오.
얘가 뿌리가 되게 깊어.
오.
잡초인데,
그 얄쌍한 게.
얘는 뿌리가 말도 안 되게 깊어가지고
음.
얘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
어머.
백두산 부대 수색대라 이거 봐.
오이.
한 명은 와 그냥 작업하다가 날라차기 그냥 빡 차버려. 행복한님 막 고참들 삽질하다 말고 날라차기 맞고 날라가고 막 이랬거든.
어떡해.
<laughs> 그러다 행복한님 바뀌었어. 막 와 그 뭐야, 아 그 행복한님 무서웠어. 카리스마.
열심히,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.
삽질하다가 날라차기 맞으면 삽이랑 같이 날라가는 거야. 욕하면서.
나는 그런 거 상상을 한다고. <laughs> 어.
항상? 어우, 그 행복한님. 근데 그분이 가시고 되게 시골 할아버지 같은 행복한님 오셨는데 사람이 되게 좋아.
음.
이게 또 우리 백두산 부대에서는 이런 풀떼기한테 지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. 이게 호스 이거 까면 이제 골치 아파지는 거지.
큰일 나는 건 대공사지. 다음부터는 가든을 못 하지. 아이고, 됐다.
이게 엮기 드는 것보다 더 힘들어. 마무리가 제일 중요해. 노가다 가면은 노가다 용어 하나도 모르는 애들도 한마디 배우는 게 있거든. 시마이라고. 시마이는 제일 중요한 게 치마에 아름다운 거지.
내가 도와주고 싶은데 오빠가 이게 영상을 찍어주길 바라니까.
아니야, 안 도와줘도 돼. 이거 봐, 일을 이렇게 하는데 행복하니 안 탐내겠어?
잊을만 하면 나오시네.
어? 일을 이렇게 잘하는데 우리 행복한님이 나 제대하지 말라고 나보고 구타를 종용했었어. 구타. 너 애들 좀 때려라. 애들을 왜 때립니까? 네가 애들을 때려야 영창 가는 걸 빼주는 대신 군대 말뚝을 박는 조건을 세운다고.
Oh my god.
농담이지, 농담.
그런 방법이 있다. 이렇게. <laughs>
영창 가는 거 빼줄 테니까 군대 말뚝 박아라 이러는 거지.
무서운 농담을 하셨네. 그래도 습하지 않아서 견딜만 한 거야.
그렇지.